이천십일 년 고이 십일월 모의고사 문제인데요. 삼십 번 킬러 문제죠. 자, 이 문제는 얼마든지 복잡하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 출제될 수 있다고 생각돼서, 자, 이 문제랑 그냥 변형 샘플 하나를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최대한 직관적인 느낌이 나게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곱의 연속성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함수곱의 연속성. 어떤 두 함수가 곱해졌다고 합시다. 이 곱해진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요. 그때 만약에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점 혹은 구간에서 가령 한 녀석이 불연속이었다고 합시다. 그치만 점 또는 구간에서 얘가 만약 항상 영이라면 연속이 되겠죠. 이번에는 또 똑같은 상황. 혹은 어떤 점 또는 구간에서 다른 함수가 이번에는 연-, 불연속이 됐어요. 그럼에도 그 구간에서 가령 얘가 무조건 영이라면 반드시 연속이 될 겁니다. 함수곱의 연속성에 대한 얘기죠. 함수 두, 두 개가 곱해졌으니까. 이게 그러면 어떻게 활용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얘기입니다. 가령 어떤 구간에서 얘가 불연속이라면 에이치티가 이가 되면 되고, 에이치티가 이가 아니면서 불연속인 t에서 얘가 근이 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해석을 해야 될 부분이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에이치티가 뭐냐 이거예요. 에이치티는, 에이치티는 y는 t라는 상수함수와 지금 이렇게 정의된 함수의 교점의 개수예요. 결국 t는 움직이는 상수함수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t-k도 상수함수예요. t와 t-k가 서로 영향을 준다. 그리고 가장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십사를 포함한 모든, 이십사를 포함하면서도 이십사, 이십사와 같거나 큰 모든 어떤 실수든 무조건 연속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십사를 포함해야 된다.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자, 샘플을 좀 보여주면서 자세한 다른 것들이 왜 빠지고 어떤 함수를 선택하게 되는데 왜 선택하게 되는지 얘기한 다음에 변형 문제까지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에프엑스가요, x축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요. 내려가지 않아요. 만약에 에프엑스가 여기가 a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a 왼쪽에서는 지금 여기가 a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a는 대칭축이 x는 영, y축이 되겠죠. 그러면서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음, 여기 포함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려지고, 그 다음에 여기 받아서 이렇게 갈 겁니다. 여기서 이제 잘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에이치티가 이라면, 에이치티가 이라면 얘는 어떤 값을 갖든 불연속을 하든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연속이 될 거예요. 그럼 에이치티가 이일 때가 언제냐? 에이치티가 이일 때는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t가 이 범위에 있을 때, t가 이 범위에 있으면 교점이 두 개잖아요. 그러니 t가 이런 범위에 있을 때는, 이런 범위, t가 이, 이런 데 있을 때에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y는 t예요. 상수함수가 지금 여기 함수값이 얼마냐면 b죠. 여기가 b입니다. 여기는 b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b-a제곱이에요. b-a제곱인데 t가 b보다 크다면 뭐 t-k가 어디 있든 뭔 상관이에요. 무조건 영이 되는데. 그러니까 연속이 됩니다. 문제는 언제냐면 t가 쭈르륵 내려가다가 b가 되는 순간이에요. 이제 t가 여기가 딱 t가 되는 순간 t-k라는 상수함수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됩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즉 t가 여기 있을 때 k는 어차피 양수잖아요. 그러면 t, t-k는 아래쪽에 있을 겁니다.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 T가 여기 있을 때 t-k는 이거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t-k가 얘가 돼버리면 여기 교점 일이고 전후로 교점의 개수가 달라집니다. 교점의 개수가 세 개였다가 영 개로 바뀌어요. 그러면 t가 여기 있으면 또 삼이 되면서 여기 불연속되죠. 불연속되고 얘도 같이 불연속됩니다. t-k가 여기 있으면. 즉, 즉 t와 t-k 간의 간격은 t가 b가 됐을 때 그것과 b-a제곱 사이의 간격보다도 커야지만이, 커야지만이 얘가 불연속일 때, 즉 에이치티가 이가 아니면서 불연속일 때 t-k가 얘 밑으로 가면서 영이 될 수 있어요. 즉 t가 b가 됐을 때 t-k는 b-a제곱보다, 다시요, t가 b가 됐을 때 t-k는 b-a제곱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 즉 k가 a제곱보다 커야 된다는데 이 조건과 이 조건은 다릅니다. B, a제곱이 이십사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걸 포함하고 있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얘는 안 된다. 자, 이제 지금 이 상황은 뭐냐면 절대값이 꺾이지 않은 상황, 그러니까 x축 위에 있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x축 밑으로 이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갔을 때는 언제 연속이 되게 하는가?
두 함수가 곱해졌을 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조건이 k가 이십사가 되도록인데, 이제 함수가 x축 밑으로 내려가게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의도적으로 좀 뭐 꺾어 올라가는 부분이 얼마 안 되게끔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요. 자, 이게 에프엑스일 때 이제 에프엑스 플러스 a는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은 그림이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라, 올라갔어요. 올라가면서 받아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갈 겁니다. 지금 에프엑스가 뭐였는지 한번 잠깐만 기록하면요. 에프엑스는 아까 뭐였더라? 양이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에 b 마이너스 a 제곱이 되면서 여기는 b 마이너스 a 제곱이고요. 그러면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아, b입니다. b. b죠. 영에서 함수값 요, 요거 이렇게 여기, 여기 b죠. b. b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밑에 거 올려준 b a제곱 마이너스 b인 거죠. 자, 다시 한번 또 시행을 해봅시다. t가 b보다 t가 b보다 이렇게 위에 있어봐요. 그럼 교점이 두 개잖아요. 교점이 두 개니까 t가 b보다 크면 교점이 두 개니까 여기가 영이 됩니다. 그럼 얘가 뭐 연속, 불연속이든 뭐든 신경 쓸 필요가 없죠. 무조건 연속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쭈르르륵 가다가 바로 이 순간입니다. t가 얘가 되는 순간 이젠 얘가 영이 될 차례죠. 그럼 t-k, 어, 여기가 되, 됐을 때 여기 영, 영 안 되잖아요. 교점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t-k는 이쯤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t가 b가 되는 순간, 즉 t와 t가 b가 되는 순간 t와 t-k의 간격은 b와 얘 뭐죠? b-a제곱의 간격보다 커야 되는 거죠. 그래야 모든 실수에서 반드시 연속이 됩니다. 결국 그러면은 k가 또 a제곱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 조건과 이 조건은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것도 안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야, 그럼 이거 혹시 여기랑 연결될 땐가 하고 또 생각 추론을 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요렇게 그려졌을 것이고, 어, 이렇게 된 녀석이 올라가서 이렇게 받았다 이거죠. 받았다. 그러면은 음 그래 좋아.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돼서 연속이 되게끔 가보자 이거죠. 연속이 되게끔 가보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함수값이 아까 전에 b 마이너스 a제곱이었는데 어, 올라가면서 여기가 A제곱 마이너스 b, 그리고 그것이 b와 같아지는, 자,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이죠. 물론 지금 전체적으로 뭘 하고 있는 거냐면 그 b 마이너스 a제곱이 영보다 작은 상황에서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하고 있는 건데, h, y는 t와 y는 t와 지금 파란색으로 그려진 함수 간의 교점이 두 개라면 영이 되니까 얘가 상관없이 무조건 연속이 될 겁니다. 그러다 문제가 되는 순간이 이때예요. 이때입니다. 이때. T가 얘가 되는 순간, t가 얘가 되는 순간 t 마이너스 k는 여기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또 똑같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야, 이러, 이것까지도 안 되겠구나. 결국엔 바로 이런 식입니다. 어떤 상황인 거냐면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긋고 있는 y는 t라는 함수가 이 파란색으로 그린 함수와 교점 딱 만나는데, 만날 때 얘처럼 포함시키는 게 아니라 구멍 쏙 뚫려 있을 때다. 자, 이제 마무리로 거의 간 것 같습니다. 이제 결론에 다 거의 다 도달했는데, 자, y축이고 이렇게 되고, 음, 꽤 밑에서 여기 b는 한 이쯤? 함수가 이렇게 되는 게 에프엑스였다 칩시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러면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는 b입니다. b인데 뭐 b보다, 자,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b보다 여기가 지금 어, b-a제곱인데 a제곱 마이너스 b가 위에 있을 때, 그러면 이 절대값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가서 뻥 뚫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될 때겠죠. 자, 이거 위에서 t가 놀면 계속 교점 두 개니까 에이치티가 이가 되면서 이쪽이 이 식이 영이 됩니다. 영이 됐다가 여기 값이 뭐죠? 지금 여기 값이 a제곱 마이너스 b인데 t가 a제곱 마이너스 b가 되더라도 교점은 두 개입니다. 그러니 이때 t 마이너스 k가 여기가 돼도 되죠. 이렇게 돼, 간격이 유지가 돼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t가 a제곱 마이너스 b보다 조금 작아졌다고 합시다. 이러면서 이제 불연속이 생기죠. 그런데 t 마이너스 k가 아래쪽으로 툭 내려가는 겁니다. 이제는 얘가 영이 되는 거죠. 더 이상 얘가 이가 아니면서 t가 교점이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교점이 세 개가 되면서 불연속이기도 하는 순간부터 바로 얘도 탈출 딱 하면서 t-k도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그러니까 t가 이때에서 이때로 가게 되면 그 간격만큼 내려갈 거 아니에요. 내려가면서 함수와 안 만나는 거죠. 안 만나니까 얘가 영이 돼버리는 바로 요 얘기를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겼다. 그래서 이 구멍이 어디 있어야겠냐 이런 얘기였던 거죠. 이렇다면 이때는 t와 t 마이너스 k의 간격이, 자, a제곱 마이너스 b와 b 마이너스 a제곱과의 차이와 같아도 되고요. 크면 뭐 당연히 됩니다. 크면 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건데 같아도 가능하다. 왜? T가 얘가 됐을 때 여전히 이니까. 그리고 내려가는 순간 같이 t 마이너스 k도 내려갈 테니까 오케이가 되는 거죠. 즉 k는 두 배의 a제곱 마이너스 b이고 그게 여기서 말했던 이십사가 될 수 있으면 되는 거였구나. 이십사가 되면 되는 거였구나. 따라서 a제곱 빼기 b가 십이구나. 십일 때 되는구나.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둘을 만족시켜야 되고, 자, 그러면은 b는 이분의 a제곱보다 작아야 되는데, 일단은 a가 사일 때 되겠죠? a가 사일 때 사, 사, 십육, b 사 만족합니다. 자, 근데 만약에 a가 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오, 오, 이십오, 십삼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십삼, 그 다음에 오, 오, 이십오, 이분의 이십오, 십이 안 되잖아요. 따라서 이때가 문제가 요구하는 상황이다. 그러므로 사십사이다. 자, 변형 문제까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변형 문제는 좀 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함수는 x 플러스 이에이 제곱에 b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일 거고, 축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은 뭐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이거 y축이라 하면 안 되겠구나. 자, 이렇게 잡고 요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에이. 그러면은 얘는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a. 자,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에이치티, y는 t와 함수와의 교점이 두 개든지 아니면 t 마이너스 k랑 함수가 안 만나든지 이 두 가지 상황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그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조건이 k가 팔 이상이 되도록 해야겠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문제에서는 이제 마이너스 이의 얘기를 하고 있고요. 조진식 오른쪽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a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 뻥 뚫리는 부분이 생겨야 되는데 어디서 뻥 뚫어야 될까? A에서 지금 근데 이게 마이너스 또 이에이에서예요. 마이너스 이에이에서. 자, 그러면 그림을 대략적으로 좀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림, 얘는 지금 뭐죠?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입니다. 그리고 얘가 에프엑스예요. 에프엑스를 오른쪽 이동시킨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b입니다. b예요. 자, 누구를 절대값 시켜야 되냐면 에프엑스죠. 에프엑스니까 얘를 이렇게 위로 올립니다. 위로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그 다음 얘로 이제 받아서 가는 거죠. 받아서 간다면 그림이 어떻게 완성되냐면 마이너스 이 전까지는 에프엑스 절대값이니까 이, 아, 뻥 뚫어야 되나? 뻥 뚫어야 됩니다. 뻥 뚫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평행이동된 녀석이 받아서 가는 거죠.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됩니다. 파란색 녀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y는 t라는 애가 이렇게 있으면은 교점 두 개였다가 자 계속 t가 줄어서 y는 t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얘가 되는 순간 이 함수값이 뭐죠? 아까 전에 여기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여기가 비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 됐잖아요. 여기가 얘가 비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니까 이 빨간색으로 그린 거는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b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t가 엄청나게 큰 데서부터 쭉 계속 두 개로 만나다가 딱 얘가 되는 순간까지도 여전히 교점이 두 개입니다. 그때 티 마이너스 케이가 여기 딱 걸쳐져 있으면 돼요. 여기 딱 걸쳐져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제 t가 밑으로 내려가면 티 마이너스 케이도 밑으로 내려가면서 여기 에이치티가 이가 아닐 때 티 마이너스 케이가 함수랑 안 만나게 되는 이런 좋은 문제를 답을 낼 수 있는 상황이 놓이게 된다. 즉 t와 티 마이너스 케이의 간격이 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b에서 얘를 뺀 이것과 같아도 되고 크면 당연히 되고, 그러므로 k가 얘 이상일 때, 즉 이렇게 될 때죠. 사 에이 제곱 빼기 b가 사가 될 때이다. 사가 될 때이다. 자, 그러면은 a가 이일 때 b는 십이가 돼서 끝납니다. 혹시나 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b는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b는 누구보다 커야 됩니까? b보다 커야 돼요. 따라서 b는 이 에이 제곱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선생님 삼일 때 안 되나요? 삼, 삼, 구, 사, 구, 삼십육 하면 삼십이다 되잖아요. 삼십이는 삼, 삼, 구 이 열려 안 되죠. 그래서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여기서 답이 걸러진다는 것을 상대적 위치 비교를 통해서 상대적 위치 비교를 통해서 얘네들의 비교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것도 뭐 변형 포인트가 될 수도 있긴 하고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가 뻥 뚫렸다. 여기서 등호를 포함시키고 있다.